안녕하세요. 청춘재활의학과 원장 안병입니다. 색다른 걸 준비를 했습니다. 재활의학과 의사를 하면서 제가 오십견 환자분들을 많이 치료를 하고 있는데요. 제가 오십견에 걸렸습니다. 의사도 아플 수 있잖아요. 이렇게 늘 편안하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걸렸다니까 좀 죄스러운 마음도 생기기도 하고, 어떻게 보면 또 장점이 환자분들께 이렇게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위기를 곧 기회로 만들자 해가지고 준비를 한 게, 오늘부터 첫 번째 날인 오늘은 저를 평가를 하고 저의 문제점을 나열을 한 다음에 우리 선생님 한 분을 선택을 해서 쭉 치료하는 과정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름하여 오십견 극복기. 자, 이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. 자, 화이팅! 제가 작년, 그러니까 9월에서 10월 정도에 조금 아팠어요. 그래서 한두 번 치료를 받았던 것 같고요. 1월 말쯤에는 밤에 잘 때 되게 아파가지고 sleep disturbance라고 그러잖아요. 깨고, 그리고 움직일 때 이제 다 관절 운동 범위 제한이 오고, 내회전이 안 되고 외회전도 안 되고, 근데 이제 또 특이한 게 손가락이 아파요.
이 일상생활 동작하실 때 가장 불편한 동작은 어떤 동작이십니까?
목욕할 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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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감을 때는 처음에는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주사 맞고 조금 나아졌어요.
예.
느끼는 통증이 제일 심한 게 10이고 하나도 안 아픈 게 0일 때 몇 정도 되시는 거예요?
예. 급하게 이렇게 뭐 외회전을 한다든지 내회전을 한다든지 이럴 경우에 잘못 걸리면 진짜 거의 한 8 정도 막 죽을 것 같아요. 저는 원래 엎드려서 자는데, 엎드려서 자면 원래 엎드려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자는데 이게 안 되니까, 이게 잘 안 되니까 너무 아프고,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자고 있는 상태죠.
기저질환 갖고 계신 거 있으세요?
기저질환 제가 당뇨가 있습니다.
다른 거.
그래서 저도 50세고 여자는 아니지만 남자, 당뇨 딱 걸린 것 같아요. 제가 극상근이 달라붙는 부위에 아주 조그만 미세 손상이 있었거든요. 염증이 있는 상태입니다. 네.
저리거나 막 이렇게 팔 쪽으로 내려오는 통증 같은 거
있어요. 그래서 손가락도 아프고 평상시에 왼쪽이 약간 무거워요. 다 저리지는 않은데, 예, 무거운 느낌.
무거운 느낌.
근육통 약간 있을 때 그 바로 전 단계.
본격적으로 아프기 시작하면서 통증의 변화가 이렇게 심하셨는지, 강도 변화가 있었는지.
내 몸 앞에서 이루어지는 거는 크게 안 아픈데 뒤쪽으로 가거나 이런 거는 자연스럽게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프기 때문에 일부러 피하는 거야. 이렇게 움직이다가 뭔가 진짜 아프잖아요. 그러면 뭔가 잘못 맞춰진 느낌이 들면서 골마 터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정말로 이 말로 설명을 못하겠는 게, 그리고 막 아려요.
그럼 혹시 어깨가 호전이 되면은 뭐 하고 싶은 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해보고 싶은 게 있으세요?
애니멀 플로우를 더 잘해보고 싶고, 네.
운동.
골프를 안 치지만 1년에 한 번 치는 골프 딱 1년에 한두 번 치거든요. 근데 그것도 못 치고 있어요. 한 달 치료하고 evaluation을 이렇게 똑같이 한 번 또 하고, 한 달 치료하고 evaluation 하고, 그 각각은 치료 전후는 이제 한 사람이 하고, 이렇게 모여서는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하고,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하시면.
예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ROM 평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장님, 팔을 엄지척 하시고요. 앞으로 쭉 올려주십시오. 굴곡 테스트입니다. 146도입니다. 146도 굴곡, 신전각도 재겠습니다. 뒤로 천천히 아프거나 갈 수 있는 데까지 빼주십시오. 지금 53도입니다. 자, 그러면 외전각도 재겠습니다. 옆으로 팔을 천천히 올려주십시오. 올라갈 수 있는 데만큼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. 실제 각도는 105도입니다. 자, 기능 검사인데요. 먼저 empty can test 검사를 하겠습니다. 앞쪽으로 정상인 쪽부터 먼저 검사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손을 내릴 테니까 버텨주십시오. 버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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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이게 정상적인 반응이고요. 반대쪽 한번 아프신 손에 대해서 버텨보십시오. 이렇게 버티지 못하거나 통증이 있으면 empty can test의 양성인데요. 이런 경우 보통 MRI를 찍었을 때 70에서 80% 정도 극상근 건염이 발견된다고 합니다. 두 번째 검사입니다. Lift off 검사인데요. 돌아주시고요. 반대쪽에서 봤을 때 오른손을 먼저 정상인 손을 검사하겠습니다. 제가 손가락 두 개 정도로 밀 건데요. 손가락을 뒤로 밀어 보십시오. 이렇게 전형적으로 잘 밀으셔야 근력의 정상입니다. 근데 반대편 아프신 쪽 보시면 밀어 보십시오. 뒤쪽으로 밀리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아파요.
요거는 통증과 LOM이 있는 건데요. 보통 견갑하근에 염증이 있거나 통증이 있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아플레이 긋기 검사인데요. 정상 손의 ROM부터 보겠습니다. 머리를 감는 동작으로 해서 반대편 견갑골을 짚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견갑골의 삼각을 짚을 수 있으면 정상입니다. 정상인 손부터 뒤로 열중쉬어에서 반대편 견갑골의 하각을 짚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짚을 수 있으면 통증이 없이 할 수 있으면 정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반대쪽을 보겠습니다. 지금 약간 LOM이 약간 좀 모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견갑골 삼각이 이 정도에 있습니다. 통증은 없으신가요, 원장님?
조금 있어요.
조금 있으시고요.
예, 얘는
반대편 쪽 하겠습니다.
아파요.
상당히 많은 차이와 통증과 LOM의 제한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external rotation, internal rotation, ROM 검사를 하겠습니다. 먼저 elbow를 90도 flexion한 상태에서 어깨를 외전 90도 하게 됩니다. 어깨가 들리지 않는 상태에서 external rotation을 하셔야 됩니다.
네, 외회전 하겠습니다.
외회전할 때 통증이 있으면 스톱 하시면 됩니다.
아파요.
여기서 각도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43도입니다. 자, 반대쪽 internal rotation입니다.
내외전 잠깐만요.
약 8.5도 정도 나오겠습니다.
10도가 안 나오네요.
External rotation과 internal rotation의 ROM 제한은 여러 가지 이제 성별 차이, 나이 차이에 대해서 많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으로 양쪽 10% 이상의 차이가 나거나 또는 external rotation과 internal rotation이 20% 이상 차이 나면 양성으로 보는데요. Internal rotation이 상당히 심각하게 제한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많이 하시면 <laughs>